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인환입니다. 원래 오늘은 그 멤버십 전용 영상에 올라가는 날인데, 이제 주제가 HLB그룹 실적에 관련된 거라서 그냥 모두 공개로 이제 올려드리기로 했고, 지금은 이제 제가 퇴근하고 나서 이제 장 마감 관련된 이제 뭐 뉴스를 보다가 보니까 이제 HLB그룹 실적에 관련된 그 약업신문 뉴스가 나왔네요. 일단 수치부터 말씀드리면, 이번 1분기 HLB그룹 그 전체 연결 매출은 1,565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로는 뭐 10.8% 이제 증가했다고 돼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얼핏 보면은 긍정적인 흐름처럼 보이지만 전분기와 비교하면 오히려 3.7% 이제 줄었어요. 예. 그러니까 이제 매출이 성장세를 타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게 이제 온전한 상승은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 매출도 이게 이제 몇몇 특정 계열사 덕분에 그런 건데, 그런데 이제 엘생은 오히려 이제 4.2% 감소했고, 이건 단순히 이제 부진이라는 수준이 아니라 현재 엘비와 합병을 추진 중인 상황에서 굉장히 이제 민감하게 봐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엘비가 흡수하려는 회사의 실적이 꺾이고 있다는 건데, 그렇게 되면은 합병 후에 시너지보다는 오히려 재무 부담이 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그리고 영업이익을 보면은 전체 그룹은 이번 분기에 이제 523억 원의 영업 적자를 냈고, 그러니까 엘비가 이제 288억 적자, HLB 이노베이션이 98억 적자인데, 한마디로 이제 그룹 전체가 돈 버는 회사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중요한 거는 단기적인 적자가 아닐 가능성이 높다는 거고, R&D 비용이 뭐 많이 들어간다고 해도 매출 구조나 이제 사업 모델 자체가 수익을 이제 못 내고 있다는 거는 이제 구조적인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특히 이제 엘비와 엘생처럼 지속해서 적자 폭이 커지고 있는 회사들은 사업 구조 자체에 이제 근본적인 리스크가 있다는 걸 의미하는 건데, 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신약이 안 나오고 있기 때문에 계속 지연되고 있기 때문에 뭐 어쩔 수 없는 거긴 한데, 결국엔 현실적으로는 리스크라는 겁니다. 예. 그리고 이제 순이익은 어떠냐? 이번 분기 이제 그룹 전체 순손실은 무려 그 제목에서 <laughs> 써있듯이 1,488억 원입니다. 특히 이제 엘비는 689억 원 적자를 기록했고, 그런데 이보다 더 심각한 거는 그 지배주주 순이익이에요. 예. 이거는 이제 실제로 우리가 주주로서 받아들이는 손익 구조인데, 이번 분기 이제 마이너스 1,435억 원입니다. 무슨 뜻이냐면 주주 입장에서 이 회사가 벌어다 주는 이익이 거의 전멸 수준이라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제목이 뭐 이제 전멸이라는 단어가 이제 사용된 건데, 앞으로 이제 배당은 당연히 이제 뭐 기대할 수 없는 거고, 뭐 원래도 없었지만, 자사주 매입이나 신사업 투자 같은 그 주주 가치 제고 수단도 이제 사실상 현실적으로는 어렵다고 봐야 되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지속되면 회사 입장에서는 이제 외부 자금 조달에 기댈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되면 또 유상증자든 뭐 CB든 결국 그 주식수가 늘고 주주 가치가 희석되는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다는 건데, 이거는 그러니까 단순한 손실 문제가 아니라 지금 LB와 엘생 합병이 이제 9월로 예정돼 있는데, 이게 이제 이런 상황이면 과연 시너지를 위한 합병인지 아니면 그 재무 구조를 한 번에 이제 하나로 묶어서 적자 구조를 좀 분산시키기 위한 선택인지 저희 같은 투자자 입장에서는 냉정하게 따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만약 합병 이후에도 적자가 지속된다면 시장에서는 오히려 더 큰 통합 리스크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되면 기관이나 이런 데서 이제 더 외면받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이제 결국 이 회사의 본질적인 그 성패를 좌우하는 거는 결국엔 리보세라닙 그 이제 FDA 그 허가인데, 참, 그러니까 이게 전부인 상황인 거예요. 뭐 지금 말로는 여러 가지 다른 것도 뭐 도입하고 있고 뭐 파이프라인을 늘리고 있다고 하는데, 중요한 건 시장에서 이제 그렇게 받아들이고 있지 않기 때문에 지금 우리 주주들도 그렇지만 시장에서는 리보랑 캄렐 그 병용요법 그 간암 대상 1차 치료제, 그게 이제 FDA의 허가를 받느냐 안 받느냐 그 여부에 따라서 이제 투자를 지속하느냐 마느냐가 달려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적자가 쌓이고 있는 상태에서 또 지연되고 또 지연되고 하면은 그때는 이제 뭐 주가나 기업 가치를 따질 문제가 아니라 존속 가능성에 대한 어떤 그런 우려로 번질 수도 있습니다. 예. 왜냐하면 일반적인 시장의 수요나 기관에서 이제 그런 거를 인정을 해줘야 되는데, 결국에는 뭐 이거 허가 못 받으면은 사실상 다 도망가기 바쁠 텐데, 예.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은 이제 지연되거나 실패하면 안 되는 이제 그런 상황인 거죠. 예, 아무튼 뭐 오늘은 이제 간단하게 하는 거니까 정리하자면, 엘비그룹은 이번 분기 기준으로 모든 계열사가 수익성은 사실상 무너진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부 조달 없이는 생존이 이제 어려운 상황이고 주주 가치도 이제 심각하게 훼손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합병은 이제 단기 호재보다는 뭐 리스크로 이제 작용할 가능성이 크고 임상 결과가 유일한 이제 돌파구인데, 결국에는 이 리보랑 캄렐에 대한 그 FDA 허가가 빨리 나와야 되고, 그리고 이제 그것만 나온다고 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이제 시판이 돼서 수익이 나는 그 시점, 그러니까 실제로 회사가 언제 돈을 벌 수 있느냐, 그게 이제 명확하게 제시되지 않는 한 좀 메이저스러운 그런 실적 구조는 나오지 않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결과적으로 엘비가 시장에서 마이너 취급을 당하는 건 돈을 못 벌고 있으니까 그런 건데, 그 출발점이 리보캄렐 그 미국 허가가 돼가지고 딱딱딱딱 이어서 가면은 뭐 정말 대박이 날 수 있겠지만, 지금까지 이제 계속 지연이니까, 아무튼 더워 죽겠네요. 예. 지금 날씨도 더워갖고 더운데 이런 뉴스 보니까 더 덥네. 예. 아무튼 뭐 적자는 뭐 이유가 있어야 괜찮고 합병은 명분이 있어야 시장이 믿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엘비에 필요한 거는 희망이 아니라 근거입니다. 예. 다음 분기 또는 뭐 다음 뉴스에는 꼭 숫자, 의미 있는 숫자로 이제 보여질 수 있기를 기대하면서 일단 뭐 주주니까 기대를 <laughs> 해야죠. 예. 오늘 영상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